이 세상 어떤 카드라도 존재하는 이상은 필요 가치가 있는 법이지. 이 세계에 불필요한 녀석은 없어. 이 듀얼이 그걸 증명할 것이다.
나랑 듀얼을 하자고.
듀얼! 간다! 내 차례다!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차례를 끝내지.
난 물러서지 않겠어. 드로우! 준비됐나? 몬 배틀? 나 몬스터로 공격!
이 정도라면 내 차례야!
내 차례는 끝이야.
드로우! 부탁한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물러서지 받으시지! 몬스터로 공격!
아!
차례를 끝내지.
난 물러서지 않겠어. 드로우! 부탁해! 몬스터를 꼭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일반 소환! 물러서지 않고 받으시지! 몬스터로 공격! 받아라!
일러.
다이렉트 어택!
분발해야겠어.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차례를 마치겠다.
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부탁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넘기겠어.
이 듀얼, 승리는 양보 안 해! 드로우! 부탁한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이다! 받아라! 공격이다! 제법인데? 가라! 공격이다!
가라! 몬스터로 direct attack! 차례를 끝내지.
어쩌다 이 꼴이 됐지? 내 차례야. Draw. 너를 믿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넘기겠어.
나! 내 차례다! Draw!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물러서지 않고 이걸로 끝내겠어. 몬스터로 공격한다!
아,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정말 화가 나.
강한 믿음의 힘이 승부를 가른 거야. 이 세상 어떤 카드라도 존재하는 이상은 필요 가치가 있는 법이지. 카드와 동료. 난 이 둘을 믿고 있어.
Riding Duel Acceleration! 이런 Standing Duel이었지. 미안하다.
Duel!
Duel! 어디 해보자. 이 몸의 차례다. 해서 스피드 spell! 아, 그게 아니라 마법 발동이다.
그렇게 나오시겠다.
해서 스피드 spell! 아, 그게 아니라 마법 발동이다.
제법인데?
기세를 탔다고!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해서 장착 마법 발동이다! 차례를 넘기겠다.
내 차례야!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지. 튜너 몬스터 정크 싱크론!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정크 싱크론으로 공격!
안 통한다고!
차례를 끝내지.
맞아! 이 몸이 할 차례다! 드로우! 차례를 넘기겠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제물로 소환! Pendulum Scale 세팅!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받으시지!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디휠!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차례를 마치겠다.
속도감이 부족해. 이 몸이 할 차례다. 젠장! 들어 덤벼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 듀얼, 승리는 양보 안 해!
젠장! 내 차례는 끝이!
드로우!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이다! 이걸로 끝내겠어! 공격이다!
역시 스탠딩 듀얼도 연습해둬야겠군.
모든 카드를 믿는 duelist의 영혼, 그 영혼이 나에게 승리를 가져다 줬어.
이게 나와 카드 사이의 믿음이다. 그래, 좋다. 듀얼 도전이라면 받아주지.
이봐, 거기! 나랑 듀얼하자!
듀얼!
듀얼! 어디 보자. 내 차례야. 어, 바로 이 카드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어. 좋아. 몬스터를 일반 소환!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어떻게 하지?
차례를 끝내지.
어디 보자. 내 차례야. 드로우! 부탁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다! Draw! Pendulum Scale 세팅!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어떻게 하지?
가라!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만만치 않은걸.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차례를 마치겠다.
어쩌면 좋지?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덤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넘기겠어.
전력을 다해서 돌파하겠다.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가겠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가겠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그렇게 나오시겠다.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차례를 마치겠다.
어쩌면 좋지? 드로우! 부탁해! 몬스터를 고 카드를 뒷 배틀을 부탁해! 몬스터로 공격!
그렇게 나오시겠다.
차례를 넘기겠어.
이 듀얼, 승리는 양보 안 해. 내 차례다! Riding Duel, Acceleration, Draw!
배틀이다!
가라! 공격이다!
어, 잠깐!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이 정도라면 차례를 끝내지.
어쩌면 좋지? 드로우! 부탁해! 몬스터 덱 자 간다! 몬스터로 직접 자 간다!
그렇게 나오시겠다.
몬스터로 직접 자 간다!
그렇게 나오시겠다.
몬스터로 직접 차례를 넘기겠어.
짐작하고 있었어. 여기까지 올 거란 걸. 부탁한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힘이다.
공격이다!
나의 완벽한 패배야. 널 이기려면 좀 더 강해져야겠는걸?
모든 카드를 믿는 duelist의 영혼, 그 영혼이 나에게 승리를 가져다.
모든 걸 걸고 싸우자! 승패는 그 다음이야!
너 좀 강해 보이는데 듀얼하자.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이게 내 동료들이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바로 이 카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 간다! 몬스터로 공격!
어!
내 차례는 끝이야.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들 가라! 공격이다!
겨우 털끝 하나 건드린 것 같고 뭘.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한다. 바로 이 카드다. 몬스터 내 차례는 끝이야.
나! 내 차례야! 드로우! 부탁해! 네오스페이시언 아쿠아돌핀! 배틀이다! 가라! 아쿠아돌핀! 그! 꽤 하는걸? 산산조각 내버려! 몬스터로 공격!
겨우 털끝 하나 건드린 것 같고 뭘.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바로 이 카드다. 몬스터를 내 차례는 끝이야.
나! 내 차례야! 드로우! 자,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산산조각 내버려! 몬스터로 공격하겠다!
겨우 털끝 하나 건드린 것 같고 뭘.
나라! 직접 공격하겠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네가 할 차례야!
나쁘지 않네. 드로우. 이건 어떠냐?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계속 밀어붙이겠어!
넘기마.
내가 할 차례야! <laughs> 드로우! 들! 산산조각 내버려! 몬스터로 공격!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걸로 끝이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내가 졌다. 하지만 다음엔 반드시 이기겠어.
이겼다! 히어로 최고! 듀얼 최고! 아자! 다음에